대표님들 지금 이런 제품 빨리 들어가셔야 합니다. 세팅만 잘 해놓으면 설 연휴 지나고 3, 4월 트래픽이 미친 듯 올라갈 제품들입니다. 무엇보다 봄 시즌 제품은 봄뿐만 아니라 봄, 가을 두 시즌을 모두 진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카테고리를 들어가야 하는지, 마진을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다 떠먹여드리겠습니다. 보고 바로 실행하시는 분들만 성과가 나오실 거예요. 특히 이 영상은 뒤로 갈수록 유료급 노하우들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항상 설명드리지만 우리가 하고 싶은 제품보다는 소비자들이 원하는 제품들을 소싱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좋은 제품이고 잘 팔릴 것 같은 상품이 실제로 사람들은 관심도 없고 판매도 안 되는 상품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데이터를 확인하면서 잘 팔리는 상품을 찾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쿠팡에서 가격은 얼마 정도에 형성돼 있는지, 쿠팡 수요가 진짜 높은 제품인지 한번 검증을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소싱을 결정했다면 원가 대비 내가 적정 마진을 얼마 정도 가져갈 수가 있는지, 또 나중에 광고비를 썼을 때 충분히 남겨먹을 수 있는 수준인지 디테일하게 잡는 방법까지 설명해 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제가 제품을 딱 찾아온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 바람막이 제품입니다. 2월이 끝나고 슬슬 날씨가 풀리는 3월이 되면 사람들이 겨울옷을 정리하고 가벼운 옷차림으로 바뀌는 시기거든요. 특히 3, 4월엔 일교차가 너무 크잖아요. 아침에는 춥고 점심이랑 오후에는 좀 덥다가 저녁에 또 쌀쌀해지죠. 이런 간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걸칠 수 있는 바람막이가 매우 잘 팔립니다. 근데 제 유튜브 채널 보신 분들은 전에 패션 카테고리 너무 반품 많아서 힘들다면서요? 라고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옵션이 너무 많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저희는 프리 사이즈 여성 바람막이면 여성 바람막이, 프리 사이즈 남성 바람막이면 남성 바람막이, 이런 식으로 단일 옵션이거나 색상만 두세 개로 구성해서 옵션을 줄여서 팔 겁니다. 바람막이 잘 팔린다는 거 어떻게 알아요? 그냥 감으로 때려 맞춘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최근 3년간 검색량 그래프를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3년 동안 어때요? 정확히 3월 달에 정점을 찍고 서서히 그래프가 내려갔다가 날씨가 제일 더운 7, 8월에 최저점을 찍고 9월, 10월에 다시 그래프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 연도도 똑같습니다. 정확히 3월에 피크를 찍고 내려갔다가 가을에 다시 그래프가 우상향하고 겨울엔 수요가 떨어졌다가 그 다음 해인 봄에 다시 치고 올라오죠? 계속 반복이라는 겁니다. 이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람막이라는 이 제품은 봄뿐만 아니라 가을에도 잘 팔린다는 게 뾰족하다는 거예요. 전형적인 봄, 가을 시즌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런 제품의 특징은 우리가 미리 세팅만 잘 해놓으면 일주일 검색량이 지금 보이시죠? 10만 건이 넘는다는 겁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아이템 스카우트는 네이버 빅데이터를 끌어오는 거기 때문에 쿠팡의 데이터는 끌어오지 못해요. 그러면은 네이버에서도 이렇게 일주일 검색량이 10만 건이 넘어가는데 쿠팡에서는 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20만, 30만까지 검색이 되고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는 키워드라는 겁니다. 왜냐면 네이버보다 최소 2배 이상 쿠팡이 잘 팔리기 때문에 쿠팡은 아마 20만 회가 넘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달 기준으로 보면 검색량이 100만 건이 넘을 수도 있다 라는 거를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검색량이 뛰는 거 보여드려도 어떤 분들은 바람막이 그거 어차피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브랜드 제품만 사람들이 찾는 거 아니야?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보이세요? 1페이지 상위 10개 제품 중에 브랜드 제품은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브랜드 제품이 아니어도 가격만 잘 맞으면 3, 4월 검색 수요를 타고 미친 듯 팔려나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제품들이 있어요? 본격적으로 나들이가 많아지는 계절인 만큼 자외선 차단제 이런 거 있겠죠. 그런데 솔직히 이런 제품은 우리가 사입을 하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얼굴에 닿는 제품이니까 잘 아는 브랜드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런 제품은 팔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 비틀어서 자외선 차단 모자나 스카프 이런 거 괜찮습니다. 아까 바람막이랑 마찬가지로 3월부터 수요가 쭉 올라갔다가 8월 말쯤부터 시작해서 그래프가 급격히 꺾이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도 3월부터 그래프가 정점을 향해 올라가다가 정확히 8월 말쯤 하얀 곡선을 탑니다. 그러면 이런 데이터를 통해 우리는 자외선 차단 모자 같은 것도 봄에 뾰족하게 잘 팔리는 상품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봄 시즌에 또 잘 팔리는 제품이 여행 관련된 제품이 있거든요. 카테고리를 패션 잡화로 정하고 아이템 발굴로 들어와 준 뒤에 기간은 24년 3월부터 4월까지로 설정해줬습니다. 그리고 쇼핑성, 그리고 브랜드는 제외를 하고 경쟁 강도는 0부터 5로 설정을 해주고 조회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트래블 월렛부터 luggage tag, 압축 파우치 이런 제품들 상위에 뜨는 거 보이시죠? 전부 여행이랑 관련된 건데 3, 4월이면 날씨가 풀리니까 사람들이 여행을 많이 가는 그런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도 3, 4월에 수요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제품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품군은 어느 정도 정해진 것 같으니까 이 제품들 쿠팡에서 얼마에 팔리고 있는지 월 판매 건수는 얼마나 될지 한번 볼까요? 그런데 쿠팡에서 검색을 할 때 한 가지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거 많은 분들이 소홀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냐면 보통 크롬 많이 쓰시죠? 크롬 쓰실 때 이 크롬에서 그냥 그대로 쓰지 마시고 아이콘 우클릭한 다음에 시크릿 창 모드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 시크릿 창을 해야 되냐? 쿠팡도 사용자 기반으로 알고리즘 추천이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 유튜브처럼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상품을 보면 그 상품이 실제 순위가 1등이 아닌데도 검색했을 때 나한테만 1등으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내 데이터 알고리즘이 반영이 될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객관적이지 못한 데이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크릿 창 모드로 진행하게 되면 그 알고리즘이 아예 이제 초기화된 상태로 볼 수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객관적인 평가가 될 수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크릿 모드로 쿠팡에 들어와서 좀 전에 얘기한 검색하고자 했던 상품 중에 하나를, 키워드 하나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제품들 괜찮은 것 같아요. 보시면 지금 이 제품 정확히 2025년 봄부터 팔기 시작했는데 리뷰량을 보면 100개가 넘어요. 쿠팡에선 이 리뷰량으로 총 판매량을 산출할 때 20 정도로 곱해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쿠팡은 네이버와 달리 리뷰를 남기면 포인트를 주는 정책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리뷰를 잘 안 다는데요. 평균적으로 20명이 사면 그중 한 명이 리뷰를 남긴다는 통계가 있기 때문에 200에 20을 곱해주면 대략적인 판매량이 나옵니다. 그러면 얼마예요? 2,000건이 총 판매가 됐다. 그중 우리 아까 아이템 스카우트로 봤었죠? 대부분 봄 시즌, 즉 3월 그리고 4월에 판매가 됐었다. 그러면 한 시즌에 2,000개를 팔았다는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소극적으로 저 제품 10분의 1만 판다고 가정해도 한 시즌에 200개, 그러면 저 제품이 지금 단가가 25,000원인데 200개만 팔아도 한 시즌에 이런 제품 하나로 500만 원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마진을 못해도 20% 가져간다고 계산을 해도 어때요? 100만 원 마진을 남길 수 있다. 실제 제가 이거 1688에서 얼마에 가져올 수 있는지 마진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같은 제품 중국 1688 가격을 보면 26위안입니다. 단순 환율로 보면 6,948원이지만 여기에 관세 비용까지 모두 포함해서 넉넉 잡아 계산을 해줄 거기 때문에 26위안에서 곱하기 300을 해주면 7,800원에 한 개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 그 상위 판매자 제품 가격 봤었죠? 25,450원에 팔고 있으니까 이게 딱 시장가라는 거예요. 저희도 25,000원에 해도 충분히 팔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쿠팡 수수료 러프하게 12% 잡아서 3,000원. 쿠팡 로켓그로스 수수료 한 개당 3,000원 하면 얼마인가요? 하나 팔면은 11,200원을 벌 수가 있죠. 그러면은 매일 10개씩 한 달 동안 팔면 매출은 얼마예요? 336만 원의 순수익을 가져간다. 여기에 광고비를 10% 돌린다고 가정하면 34만 원. 광고비를 빼도 300만 원 정도를 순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내가 욕심 안 부리고 10개만 팔아도 300만 원 버는 거고, 만약 처음에 10건도 자신 없다. 그러면 5개만 먼저 팔아볼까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150만 원 정도는 월급 외에 부수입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괜찮지 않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봄 시즌에 앞서 저처럼 몇 개 유망 상품을 쭉 선별해 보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너무 10,000원 이하의 제품보다는 15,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마진을 좀 챙겨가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찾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객단가를 너무 낮게 가져가 버리면 폭발적으로 매출이 일어났을 때 대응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진짜 일이 너무 많아져서 오히려 앞으로 벌고 뒤로 까지는 그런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진폭을 좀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소싱을 하셔서 저처럼 기회의 땅 쿠팡에서 제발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판매가가 2만원대인 제품으로 계산한 거였지만 여러분들이 판매 단가가 높은 제품을 진행할수록 매출액은 더 커지게 될 거고요. 정말 중요한 건 이렇게 경쟁은 적고 앞으로 시장성까지 기대되는 제품들은 아직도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품들은 먼저 판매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만약 시즌 상품 소싱은 사치하고서라도 소싱에도 아직 익숙치 않은 초보 셀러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 한번 보고 조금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당연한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처음 보는 내용이 진짜 쉽다면 세상에 돈 못 버는 사람이 없겠죠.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더라도 반복해서 보고 정리하고 익숙해지시면 절대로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낼 수 있도록 만드는 것. 바로 그게 진짜 핵심이에요. 처음엔 이게 좀 헷갈려도 반복하다 보면 팔리는 상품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소싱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 홈 화면 놀러 오시면 더 많은 꿀팁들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보다 더 유료급 노하우들을 진짜 디테일하게 풀어놓은 영상들이 많으니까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의 매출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